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상급, 상급 던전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서고랑 중재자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남은 피로도 삼십으로 가도록 할게요. 보자 보자 보자. 채팅 오케이 됐고, 잠깐만요. 보자. 오케이. 따따따 따랏 하고 따닷, 그리고 이것도 좀 받아놓고, 음, 그 다음에 서고. 서고 일단 다섯 판. 에, 에픽으로 가자. 뇌강 안 깼다. 뇌강 끼고 오자 그러면. 여기는 그나마 괜찮은데 저기 어디야? 저기가 이제 문제죠. 중재자. 중재자가 가장 문제지. 중재자 잡몹들이 좀 널리 퍼져 있어가지고 그것도 줄인 거긴 할 텐데 아마 마, 마, 맞던가? 줄인 거던가? 어쨌든. 자, 그리고 이제 내일이 예, 토요일 디디씨 하는 날이죠. 과연 우리 디렉터님께서 뭘 말씀하실지 궁금하기도 하고. 보자. 그 다음에 중재자 뚝, 딱, 꽝꽝, 뚝, 에잇, 에잇, 딱, 꽝꽝. <laughs> 이게 안 죽네. 지금 이런 시간이라 지금 아직 밤이 안 됐거든요. 네, 여섯 시가 안 된 시간이라. 그래서 저번에 한번 이야기 드렸듯이 예, 오토바이 손이랑 그런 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웬만하면 안 들어갈 텐데 창문을 열어둔 상태라 진짜 이 더운 날 어쩔 수가 없어. 창문 같은 거 무조건 열어놔야 돼.
두 판. 막 하늘로 갑니다. 얘도 많이 컸다. 많이 컸어. 막판은 여기로 가겠습니다. 음, 오늘은 뭐 딱히 투한판 먹고 그냥 가자. 귀찮다.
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쌍지기 등장해요.
루터님과 최대한 붙어볼 테니 주변 조사를 부탁할게. 감시자들의 장비처럼 보이는군요.
제대로 안 터졌네.
그들이 가진 무기를 훔쳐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힘을 합치는 것이오이다.
쌍지기와 동맹하여 강력한 공격을 하는 신수군요. 신수의 등을 공략해 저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
이 아픔을 지나갈 수 없습니다.
치유, 이슬기.
이거는, 아, 이것도 제대로 안 터진 것 같은데. 그냥 일반 데미지 들어간 듯?
저는 소리를 키워내.
아닌가? 몰라.
감시자의 의무.
또 이런 것도 궁금하니까,
저건 세인트온을 공격했어? 그리고 사람?
이런 것도 궁금하니까 나중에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?
다양한 방식의 공격을 사용하는 감시자군요. 흰색 기호등에 접근하여 공격하면 저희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야, 야, 캐릭터가 어려운데 왜 기술까지 다 어냐? 이 진짜 희한하네 이거.
신수의 수요를 피하려면 정보를 잘 이용해야겠어.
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건가요? 다시 부탁. 이미 늦었어요. 경물은 막을 수 없습니다. 야! 방식.
야, 별일 없었지? 그럼 주변에 큰 어려움을
야, 진각 왜 이렇게 세?
경계를 머금은 안개들을 그려주세요.
뭐야?
힘든 전투가 되겠어요.
진각 저거 터진 것 같은데? <laughs> 딜 상승 터진 것 같은데? 진각 겁나 세게 나왔는데요? 한번 볼까요? 봐, 사십오억, 사십오억 찍혀있잖아. 봐봐, 이거.
이것도 그 독딜 그것 때문에 독딜도 다 안 들어갔네. 시체딜 있네. 음. 보자. 레, 렐이 팔억. 팔억은 아마 일반일 건데. 음, 육억. 육억 저것도 터진 거네. 팔억도 터진 거 같은데? 그렇게 되면? 얘는 좀 이제 평타로 많이 때려가 칠억 찍혀있고, 에를리도 평타로 많이 때렸긴 했는데, 근데 이게, 이, 이게, 이게 터진 것 같은데? 요것도 스킬 터진 것 같다. 음, 요거 두 개 스킬이 터진 것 같은데? 왜냐면은 이게 일억밖에 안 찍혀요. 이게 무큐기가. 근데 얘네 둘이가 오억, 오억이랑 육억이면은 얘네 둘이가 터졌네. 음. <laughs> 재밌어. 그리고 나 내광 안 끼고 했네. 이런. 아, 뇌광 안 끼고래. 뇌광 안 벗고 했네. 자, 일단은 장비 정리 좀 하고. 자, 성장을 이제 목걸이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음. 아, 사십구 레벨. 까비. 자, 어쨌든 요렇게 됐습니다. 사십, 뭐 귀걸이가, 예, 사십육 레벨에서 사십구 레벨이 됐고요. 어, 명성은 요렇게 올라갔습니다. 아, 근데 좀 아쉽네, 뭔가가. 음, 사십구 레벨, 오십 레벨 딱 오백오십 딱 맞추고 이제 상위에 투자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됐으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히너라고 해요.
자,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. 아, 그러면은 이제 또 다트 던져야겠죠. 다트를 좀 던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다트 가보자. 한 개가 찼고요, 벌써. 보자, 두 개. 어? 야, 이번에 세 개로 마무리됐네요. 이야, 웬일이래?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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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확실히 근데 그, 그 목요일은 제가 이제 한정밖에 안 하기 때문에, 한정하고 이제 특단을 돌기 때문에, 그래가지고 저거 횟수가 별로 없는데, 금요일은 확실히 특단을 많이 돌아서 그런지 횟수가 많네. 뭐야? 오, 두 개로 마무리됐어? 웬일이래? 이제 여기서 한 다섯 개, 여섯 개로 마무리될 것 같은데. 그래서 아마 여기가 끝일 거예요.
자, 다트도 다 던졌네요. 오늘 성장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죠.